누가? 이뻐? 아.
아니야, 미나 더 예뻐.
왜 그런 거야? 아니 헬멧 거꾸로 쓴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갔어. 와.
우리 유미 언니 더 예뻐.
그래. 우리는 유미가 있잖아. 유미면 돼.
미나 대박. 언니 사랑해요.
잘 가요. <laughs> 조심운전. 아, 그거 이렇게 이거 가짜인가 보네? 이렇게 막 바닥에다 막 던지는 거 보니까 이거 가짜인가 보네. 야, 나 이거 걸 줄 알았는데. <laughs> 야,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막 깜짝 놀랐어. 와, 얼른 가요, 얼른 가요. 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이 미케비치에 새로운 해산물 식당이 생겨서 우리 직원들이랑 회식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대? 맛있다. <laughs> 맞아. 해산물 맛있네. 해산물 맛있고, 깜짝깜짝 놀래요. 오늘 뭐 먹고 싶어요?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랍스터. 큰 거 부르네. 랍스터. 오케이. 하리는?
생선.
생선.
오징어.
오징어. 웬 오징어? 왜 갑자기 오징어가 먹고 싶어?
아, 오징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알겠어요? 오징어 엄청 비싸.
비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아, 근데 여기 왜 앉아 있는 거야? <laughs> 여기에. 아, VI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영우 씨, 안녕하세요.
네, 미두나두 TV.
응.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니, 미나TV의 미나입니다. 미나, 뭐 먹고 싶어요?
네, 저는요?
응.
가르비.
가리비.
네.
<laughs> 알겠어요. 랍스타, 오징어, 가리비. 암튼, 먹어요. 다 먹어. 오케이. 그럼 우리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들어가 봐요. 오늘 여기 2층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와, 이 바닷바람이 불어서 엄청나게 시원하네요. <laughs> 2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아, 좋아. 어? 어? 왜 여기서 있어? 왜 여기 있어?
똑같네요.
완전 똑같아. 아니, 여기 일한 지 며칠 된 거예요? 2주!
네.
우와, 여기 오픈한 지 얼마 됐지?
한 달.
한 달 됐어요? 한 달 됐는데 여기 일한 지 지금 2주? 와, 근데 여기도 볼 줄 몰랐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아무튼 반가워요. 우리 자리. 우리 여기 앉자, 여기. 와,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 짱 좋다, 여기.
이뻐요.
너무 이뻐. 그리고 하나도 안 더워.
네.
시원해. 아니, 완전 신기해, 동생. 안녕하세요. 메뉴. 아, 근데 우리 뭐 먹을지는 골랐잖아요. 이제 어떻게 요리하면 되는지 또 보자고요. 야, 근데 이거 메뉴판이 너무 고급진데.
오. 네.
<laughs> 아니, 이 고급지니까 좀 걱정되는데? <laughs> 좀 걱정되는데? 와, 근데 지금 보니까 이 메뉴가 전부 다 한국어로 돼 있어요.
Hải sản rồi ngoài ra chị
대합. 아, 이거 봐. 생선회, 그릴, 증기, 찐다, 튀김, 뜨거운 냄비, 해장국. 우와, 대박이다.
오.
여기 음료 가격 보니까 저렴해. 칵테일은 3만 동. 여기 맥주 라루가 싸지?
오, 싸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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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소주 없는 것 같아. 아, 소주 없어, 소주 없어. 맥주 먹어. 근데 맥주 싸다. 여기 진짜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 17,000동. 오, 900원, 900원.
오, 여자 구경.
야, 여자 <laughs> 구경. 근데 오늘따라 여자 구경 많다, 많다. 비키니 많다. 오늘 비키니 많다. 그리고 2층이 더 시원한 것 같아.
네.
오.
맞다, 너무 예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아, 랍스터 잡아야 돼요.
아, 잡아. 아, 그래서 지금 잡으러 가는 거야?
네. 네.
우리 그러면 우리 직접 가고 우리가 직접 골라요. 가자, 가자. 이쪽으로 갈까요? <laughs> 아, 난 볼 때마다 신기해. 아, 신기해, 신기해. 우와, 이거 뭐야?
이건 뭐예요?
오늘 여기 생일 파티 하나 봐. 와, 여기 에어컨 있는 방이 딱 있네. 대박, 대박. 왜? 우와, 이거 뭐야? 이거 파인애플 아니야? 아닌가? 뭔지 모르겠다. 우와.
쌈 con sâm nè.
아, 3, 3. 그거는. 야, 여기 내가 보니까 파티하기 딱 좋다.
VIP.
VIP? 오. <laughs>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여기 방도 있어. 대박. 우리 방에서 먹을까? 우와.
의자도 다르네요.
완전 다르네. 야, 너무 좋다. 돈 많아. 어? 저 가라오케 있다. 가라오케 돼요? 오. 야, 여기는 단체로 오기 딱 좋다. 오, 노래방 기기, 스피커. 와, 스피커 이렇게 커. 오케이. 그리고 바닷가를 바라보고.
여기 생일 파티 할 수 있어요.
우와. 생일 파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선생님 언제 생일이에요?
내 생일? 내 생일날 여기서 하자고? <laughs> 그래, 내 생일날 여기서 하자. 아, 그 생각은 못했다. 여기 잘 돼 있다. 한번 물어봐 줘봐. 여기 이런 방들이 몇 개 더 있어? 에어컨 나오는 방.
Ủa?
아, 3층도 있어요. 방 3개.
3층에도 있어? 진짜?
네.
그럼 우리 혹시 구경해도 돼요? 오케이. 근데 한국말 알아듣나 봐. <laughs> 와, 3층은 더 VIP인데? 오, 우와, 301호. 아, 대박. 아, 근데 이 방은 저기 없다. 바다가 안 보여. 바다가 안 보여. 근데, 오, 여기 뭐 있어요 또? 오, 우와, 이거 완전 시원하다.
대박. 와, 여기 좋다.
와, 진짜 좋다. 와, 화장실도 저기 따로 있는 것 같아.
오.
완전 럭셔리.
근데 이거는 가격도 똑같아 아니면?
그런가? 혹시 물어봐봐요. 방 쓰면 방값 내야 돼요?
이 giá nó Dạ không, bên em không trả phí phòng VIP.
오, 궁금하다, 궁금하다. 뭐 왜?
아, 똑같아요.
방 가격 안 내?
네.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야? 대박. 저 여기 그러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 일곱, 여덟, 20명인데, 아, 예를 들어서 한 10명만 좀 넘으면 여기 쓸 수 있겠다. 대박. 그리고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여기 딱 나와서 그냥 담배를 태워도 됩니다. 아, 저희가 있던 2층 자리.
여기 다 좋.
여기 더 좋다.
여기 미리 예약하면
그러니까 미리 예약해갖고 괜찮다 진짜. 오. 아, 근데 비 오는 날은 여기 에어컨 없는 거 아니야? 너무 시원하긴 한데 여기 에어컨 있어요?
물.
우와! 아, 근데 이분 왜 한국말 다 알아듣지? <laughs> 신기하네. 오케이, 오케이. 와, 대박. 아, 모든 방에 스피커 있고 다 있네.
아,
가라오케 다 있고. 근데 다 새 거야. 오, 대박.
운전 화장실.
화장실도 있어. 내가 오다 봤어. 와.
영상 찍어.
아, 이걸 찍으라고? 화장실을? 뭐가 이뻐? 아니, 화장실이. 화장실이 이쁘다고? <laughs> 머리 박았어. 이거 보려고 하다가 여기 박았어. 우영우 머리 박았어. 아, 근데 암튼 이 방은 진짜 좋다. 우리 그러면 이제 고르는 건가, 랍스터하고? 아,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돼갖고 그런가 봐. 그런데 내가 알기로는 엇산 하이산이 여기가 1호점, 2호점, 3호점 막 있지 않나?
네, 맞아요.
3호점? 그럼 이번에 이게 새로 생긴 거예요?
네, 맞아요. 여기에 세 번 가게?
세 번째 가게?
네. 근데 여기 다낭에서 엇산 진짜 유명해요.
진짜 유명해요?
네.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제가 첫 번째 가게, 저는 대학생일 때 저기 일을 했어요.
응? 에?
항상.
첫 번째 엇산에서 일했다고?
네.
어땠어?
어, 유미 언니, 아, 유미 동생?
유미 동생. 아, 그런 일 했어요? 아. 야, 이거 너무 못생. 야, 삼촌이랑 쌤이라고. 야, 근데 이건 너무 못생겼다. 야, 이건 너무 못생겼다. 와. 아니야. 아니, 눈이 왜 이렇게 밖으로 나왔어? 아, 이거 이런 게 있어. 눈이 툭 튀어나왔어. 어. 부부야. 아, 둘 다 너무 못생겼다. 물고기 고르러 아까 그 자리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 랍스타, 오징어, 가리비 그거는 꼭 달라고 해요.
아, 전국 한국 전국.
아, HQ가 한국이란 뜻이에요? 한국에서 온 거구나.
랍스터보다 비싸요.
어디보다 비싸요?
랍스터 알래스카.
아, 야, 그러네. 랍스타보다 비싸네. 와, 엄청 엄청 크다. 랍스타 좋아. 대박. 오, 신선해, 신선해. 오, 살아있어. 야, 이거 잡아도 돼?
안녕, 집에 가요.
아, 집에 <laughs> 들고 가야.
감사합니다.
아니, 먹고 가야 돼, 먹고 가야 돼, 먹고 가야 돼. 와. 우와. 대박. 아, 와. 요리해서 먹자, 요리해서 먹자. 오케이. 우와. 이거 오징어. 우와. 우와. 아, 나 이게 오징어인지 몰랐네. 내가 알고 있는 오징어랑 다르게 생겼어. 야, 이거 아저씨 못 잡는다. 와, 대박 크다. 대박 크다. 아저씨, 큰 거 잡아줘요, 큰 거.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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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와.
아, 컬러 바꿨어요.
오, 그러네. 오, 대박. 어? 어? 색깔 또 다시 검해졌어.
얘 똑같아.
와, 완전 똑똑해. 다시 잡아주세요. 잡으면, 우와, 흰색으로 변해. 우와. 아니, 아저씨가 우리 보여주다가 놓쳐버려갖고요. 새로 잡습니다. 와, 쉽지 않다. 아저씨 또 놓쳤어. 아저씨 지금 살짝 민망해지셨어. 살짝 민망해지셨어. 됐다, 됐다. 아, 그래, 이걸로 잡았어야 되네. 와, 그래, 이렇게 흰색으로 싹 변해. 우와, 좋아, 좋아. 크고 좋아. 아, 좋아요. 오, 이거, 뭐, 야, 먹물 나온다. 먹물 나온다. 대박. 우와. 아, 오징어 이렇게 생겼구나. 대박. 우와. 오. 우와, 대박인데, 이거? 하 많이 나.
이상해요.
불쌍한데 맛있어.
불쌍한데 맛있어. <laughs> 아, 이번에는 가리비까지.
Từ từ bác, từ từ thôi.
오, 이거 손 대면 안 되나?
Cầm lên tay ăn cho con.
어떻게 되나? 우와, 대박. 우와, 이것도 맛있겠다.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 좋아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해요? 오케이. 아, 이거 한번 보여주시네요. 우와, 우와. 아까 봤는데, 이거 좀 그래, 먹기가. 그럼 우리 다 골랐네? 다른 요리는 또 메뉴판 보고서 하고, 그러면 랍스타는 어떻게 해줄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치즈구이.
치즈구이? 치즈구이도 있어? 오케이, 가자, 가자. 우리 기다려요, 가서. 제가 잘하는 베트남어. Em ơi cho xem menu? <laughs> 갖고 왔다, 갖고 왔다. 유미 동생이 갖고 왔다. 유미 동생 아닌가?
맞아요.
맞네. 림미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신기하다. 아, 우리 담당을 또 우리 림미가 하다니. 아, 왜 그러는 거야, 왜? 모닝 글로리는 안 되는 거야?
ram 엇산 này ngon lắm.
응.
Good morning, Gary.
모닝 글로리. 내가 맛있는 거 사준다고.
요리해줄게요.
모닝 글로리는 미나가 해주는 걸로 하자. 어. 오늘은 해산물 먹어, 해산물.
네.
새우 어때?
생선.
생선?
quay.
오케이. 아, 왜 동생을 부려먹어? 얼음, 얼음. 고마워요.
Ô, cho nghe. 동생 là Yumi.
검사. 야, 신기하다. 닮았어. 어. 감사합니다. 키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키가 얼마야? 나보다 큰가?
Nhìn 1 mét.
얼음 없어도 돼요.
Bé 7. 170.
170이라고? 기분이 확 상하네.
Mua buồn. Ăn cho nó xem.
아, 지금 계속 메뉴 먹을, <laughs> 지금 계속 메뉴 먹어봐. 아냐고. 생선 먹어요, 생선. 네, 정말 몰랐어요. 여기 유미 동생 일하는지.
네, 골랐어요.
뭘로 골랐어요?
네, 생선. 맛있는 생선 있어요. 두 가지 만들 수 있어요.
두 가지?
네. 아, 하나, 머리는 핫바.
뭐뭐? 응? 머리는 아파. 머리는 샤브샤브로 하고, 몸은,
몸은 찜.
찜으로 하고. 신기하네. 야야.
1, 2, 3, 2, 3, vô, 2, 3, 4.
요, 하이바, 요, 하이바, 웅.
취한
아니, 맥주 먹자.
맥주 먹어.
난 아예 그랩 타고 왔어. 맥주 한잔 하려고 그랩 타고 왔어.
Bia, vô.
오케이. 소주는 없어도 맥주 요.
Vô.
저는 그냥 진짜 라루 좋아해요. 라루 먹을게요.
제일 싸서.
제일 싸서 먹는 게 아니라 나는 라루를 좋아한다고요. 다낭에서는 라루예요. 가장 싸서 먹는 거 아니에요.
라루 좋아해.
비싼 거 먹어도 돼요. 아니, 유미 동생이 진짜로 서빙하니까 느낌이 이상해. 이거 거짓말 같아. 여기 일하는 거 진짜 맞지?
오,
오, 맛있다, 맛있다. 짠.
짠.
아, 콤사 콤베 콤사이 콤베. 술에 취하지 않으면 집에 못 가요. 아, 내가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 집이 엇산 오션 여기가 이 미케비치 쪽 있지. 이 미케비치 쪽에 쭉 해산물 가게 엄청나게 많잖아. 이 중에서 가장 저렴하대. 근데 분위기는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 새로 생겨서 그런가 봐. 아, 여기 비 와도 되겠다. 타프 치네. 야, 또 언니가 사진 찍는 거 어떻게 알고 저기 포즈 잡는 거 봐. <laughs> 근데 우리 요리 언제 나와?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 아, 이게 해산물 요리는 시간이 좀 걸린다, 야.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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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너무 크다.
오, 이거 가리비? 오. 와, 이거 진짜 크다.
일본 밥이에요.
대박. 내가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데?
베트남 밥이 아니라 일본 밥이에요.
일본 가리비예요? 어때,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저도 먹어봐야 되겠다. 와, 이 서빙 하시는 분들이 정말 열심히 해주시네요. 오, 왔어, 왔어, 또.
와우.
와, 아까 그 오징어.
네.
와, 그 불쌍한 <laughs> 오징어. 우와, 이게 이렇게 생겨서 오는구나. 좋아, 좋아, 좋아. 아, 왜 그런 거야? 왜, 갑자기 왜? 아, 진짜 맛있어. 아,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진짜요.
아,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시원하다. 파도 소리, 이게 카메라에 잡히는지 모르겠어요. 파도 소리에 바닷바람에 맛있는 해산물.
아니, lần này mang nữa.
아, 너무 좋습니다.
Đâu? Nó ăn miếng không?
우와, 이거 대박인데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맛있다. 우와. 아, 이건 이렇게 해 먹어야 되는 거야? 동생이 지금 해준다고 했는데 유미가 이 뺏어서 직접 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리 부분은 이렇게 나와요. 감사합니다. 아, 유미 동생이구나.
이거 찍고.
아, 이건 찍어 먹는 거야? 아, 소스가 이번에 왜 왔나 했더니. <laughs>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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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먹네. <laughs> 잘 먹어. 계속 먹어요. 그런데 여기 있잖아. 금방 어두워진다. 와, 드디어 랍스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우와, 야, 이거 진짜, 우와, 치즈가,
세상에.
야, 야, 야. 와, 이 정도 기대한 건 아닌데. 아니, 미나가 처음으로 카메라를 들었어. 처음이야, 처음이야. 자, 많이 드세요. 왜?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야. <laughs> 사진 찍을 때 유미 건들면 안 돼. 야, 진심을 담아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왔어요? 어, 좋아, 좋아. 와, 치즈가 진짜 듬뿍이다. 이거 따로 시킨 거예요? 반미 아니면 같이 나온 거예요? 오, 오, 우와, 우와. 와, 이거 포함해서 나온 거예요? 멋지다, 멋지다. 우와. 아니, 랍스터를 먹어야지. <laughs> 잘 먹네, 잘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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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랍스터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대박, 살이.
Nó cắt sẵn cho mình rồi hả?
우와, 진짜 살아있다.
Nhiều quá.
우와, 진짜 많이.
Wow, đi đi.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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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아, 조금씩, 조금씩 잘라줬네. 와, 이거 진짜 먹음직스럽다. 우와.
치즈.
치즈에, 아, 더 넣어, 더 넣어. 어머, 뭐, 오. 뭐야, 뭐야. <laughs>
먹어 먹는 거.
우와, 이거 진짜 살이 어마어마해. 먹어봐요, 먹어봐. 아니, 당근 주지 말고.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봐.
응.
진짜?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진짜.
연기 아니에요.
영이 아니, 진짜 맛있네. 이쁘다, 맛있다. 아니, 살을 어떻게 이렇게 했지? 요리도 잘하네.
살 많아요.
살 엄청 많게 많고, 아, 또 이렇게 익기도 좋아. 아주 딱 이렇게 먹기 좋게 딱 익었어.
진짜. 아.
와, 대박. 지금 비가 올 수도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타프를 치고 있습니다. 한 방울 떨어졌어요. 그리고 우와, 뒤엔 노래 불러. 우와, 분위기 너무 좋아. 하리 노래 한 곡 부를까? 하리 노래 부르고 유미 춤추고.
우리 지금 만나.
잘하는데? <laughs> 우리
만나.
그러면 우리 사람들 다 나가. <laughs> 아, 간장 생선 찜?
네. 간장 소스 생선찜이에요.
잘한다. 뭐라고요? 한 번만 더?
간장 소스 생선찜이에요.
알겠어요. 간장 생선. 아, 나 뭐 까먹었어. 뭐라고?
간장 소스 생선찜이에요.
아, 간장 소스 생선 찜입니다.
아, 맛있어.
아, 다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제가 지금 요 부분 먹었거든요. 근데 요거 한국 사람들 딱 좋아할 만 소스인데요? 괜찮은데 이거? 오. 와, 바닷바람이 저녁 때니까 더 시원하다. 분위기 점점 좋아져. 와. 아, 7시 되니까? 우와, 시간 금방 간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하리씨, 이 노래 뭔지 알아요? 이 노래 한국의 구창모의 희나리. 희나리. 그런데 내가 알기로는 베트남에도 이 노래가 또 번안이 된 걸로 알고 있어. 베트남 사람도 이 노래 불러. 아, 나 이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 와, 우와. 좋아요? 그런데 배불러. 우와.
많은데요?
여기 너무 많아.
mang về.
야, 망배, 망배. 싸가자, 싸가자. 와, 충분히 나온다, 충분히 나와. 진짜 맛있어요? 뭐 다 맛있대. 아니, 미나한테 물어봐야 돼. 미나가 아주 솔직해, 아주. <laughs> 매워. 아, 끝이 살짝 매운가 보다. 오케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여기 제 생각은 여기 제일 맛있어. 다른 카페보다.
다른 가게보다 맛있어? 유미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아, 진짜야. 뭐야. 아니, 진짜로. 진짜로 맛있어. 나도 먹어봐야 되겠다. 아, 이걸 어떻게 먹나 했더니 이렇게 떠서, 아, 쌀국수처럼? 우리도 이제 갈 때가 됐습니다. 아, 근데 잘 먹네, 진짜. <laughs> 아니, 보기 좋아서 그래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집에 가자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는 5시였잖아. 근데 이 저녁이 되니까 분위기가 엄청 좋다, 여기. 잘 가요. 배불러, 배불러. <laughs> 배불러.
좋겠어.
배불러 죽겠어요?
네.
알겠어요. 우리 이제 열심히 일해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장님은 많이 응원해주세요.
잘하는데. 갑자기 왜 그래? 우리 미나TV도 잘 봐주세요.
미나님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낭 가이드 하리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미카페도 <laughs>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낭 이쁜이도 화이팅! 빠바이. 얼른 가요, 얼른 가요. 나 그래 불러야 돼. 내일 봐요. 내일 10시에 봐요. 뭐이죠?
미나도 조심운전 들어가요. 여기는 엇산 하이산 오션이라는 곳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